行きましょう。
主の名を掲げ、この旗のもとへ。
지시를 듣겠다.
信号は安定。これで分かったでしょう。
그림냐고요? 아니요.
加減はしますよ。どこに向かえ、まとめてかかってきやがれ。
전장에서 음악이 들린다면 주의하고.
即戦即決。
뭐야, 자물쇠 따라고 부른 거 아니었어?
준비는 되어 있음. 싫증 나는군.
나랑 맞짱이라니 간도 크네.
당신들 정말 이...
오케이.
더 강하게. 내 머릿속에서 나가.
총알은 빠르지만 잠깐 무기 좀 조정할 테니까 아프면.
誰が戦場で旗を武器にするんだよ。
뭐야, 소모전이면 내가 겁먹을 줄 알았나 보지?
분명 해낼 수 있을 거야.
법의 정확성을 보장하겠습니다.
에이, 그냥 한꺼번에 덤비.
깨진 금 뒤에 더 이상 힘이 없습니다.
들어라, 나의 목소리를, 나의 노래를.
나랑 맞짱이라니 간도 크네.
네, 눈이 부시지는 않을 거다.
더 강하게 할까?
에이, 그냥 한꺼번에.
정신 차리세요. 자, 일단은 심호흡부터 해보시죠.
귀찮네. 아직도 남았어?
당신들 정말 이렇게까지 막.
오케이.
더 강하게 할까?
귀찮네. 아직도 남았어?
Mission accomplished.
치, 다음번엔 저 녀석들도 좀 학습이라는 걸 해줬으면 좋겠는데.